오, 자, 다음. 오, 다치지 않게. 다치지 않게. 어, 무리하지 말고 다치지만 않게. 요, 오, 오, 짱이다. 우리 홍보왕. <laughs> 어, 멋져. 다치지 않게. 이야, 잘한다. 저덩치로. 우리 싸우, <laughs> 우리 싸우. 요, 천장 조심. 천장 조심. 요, 서연. 다치지 않게. <laughs> 멋있다. 다치지 않게. 어, 여기 얼마만이야? 이 삼 년 만이요? <laughs> 자, 어, <laughs> 몇 년 만이야, 저게. 이야, 이야, 미쳤다. 오, 멋져, 멋져. 서연? 귀여워. 대건이, 우리, 우리 노란 병아리. 녹색 메뚜기. 오, 다 써. 천장 다, 발 괜찮어? <laughs> 조심해야 돼. <laughs> 이야, 언제 터치라이즈 했대? 우와. 됐어? <laughs> 조심하세요. 아, 잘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준, 빨리 하우스톤! 이, 이거 삼 년 만인가? 오, 안 죽었네. 천장 조심, 병아리.
<laughs> 아, 카메라 들이대면 안 돼. 아, 카메라만 대면 안 돼. 오. <laughs>